지금으로부터 약 20시간 전 북대서양 한복판에 2차원 지형으로 추정되는 지형이 출현했습니다. 밀집한 몇 개의 섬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 지형은 그 존재 자체로 우리 차원의 환경에 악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악영향이 없다 해도 저대로 섬을 방치할 순 없겠죠. 유니온은 여러분에게 그 섬의 조사를 지시했습니다. 유니온은 여러분을 신뢰하고 있어요. 그 신뢰에 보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냥터지기 팀.
명령 확인. 파이 윈체스터 출동합니다. 조금만 기다려줘. 슈에.